안녕하십니까. 풍수TV 박민찬입니다. 희망의 새아침 한국입니다. 오늘 주제는 풍수의 발원 언제부터일까입니다. 풍수지리가 과연 언제부터 시작이 되었을까라는 것인데요. 저는 우리 풍수가들한테 한번 좀 물어보고 싶어요. 풍수의 역사, 풍수의 그 원리를 아는가, 어, 풍수의 그 어, 기원을 아는가 좀 정말 묻고 싶어요. 이 역사도 모르고 풍수의 그 발원 시기도 모르고 있다면 이거 참 어벌, 어불성설이죠. 어? 어, 그 족보도 모르고 있다는 자체가 풍수가로서는 부끄러운 거 아닙니까? 솔직히 이거 아는 사람 몇 명이나 될까요? 어, 거의 제가 볼 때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자, 풍수의 공식적으로는 풍수의 그 발원이 이천백 년 전 중국 고대 진나라 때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주선도라는 사람이 최초로 발설을 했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주선도라는 사람이 풍수를 발설했을 때는 풍수지리가 그 신빙성이 있기 때문에 시작이 된 거죠. 그 신뢰가 안 되면 풍수가 정말 미신이었다면 그렇게 발언될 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확실한 신빙성이 있기 때문에 에, 이제 이천백 년도에 주선도가 시작이 됐다 그럽니다. 그러는데 이걸 주선도가 하다 보니까 진시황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오호, 이거 <laughs> 계속 놔뒀다가는 내 나중에 후손들에게 어떤 그 대립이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주선도가 다른 사람의 묘를 명당에 잡아주면 그 자손이 명당만큼 인물이 된다. 인물이 되면 뭐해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정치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진시황제가 이제 겁이 난 거죠. 오, 이게 후손들, 내 자손들 만대 이 정권을 유지해야 되는데 이거 대길이, 명당을 잡아서 대길이 나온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선도를 모함으로 진시황제가 피살시켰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진시황제가 당시에 책은 뺐고 사람은 죽였으니까 이 책만 가지고 풍수를 하려니까 맞질 않잖아요. 책만 가지고 어떻게 풍수를 합니까? 글만 가지고 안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빨리 없애라. 어? 어, 차라리 없애는 게 낫겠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그 책을 어, 소멸시켰다, 없앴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천오백 년 전에, 그러니까 천오백 년 전에 장자방이라는 사람이 또 이 풍수를 주선도와 같이 시작을 한 겁니다. 그때도 역시 그 신빙성이 있다라는 것 때문에 이것이 발원이 됐는데, 그때에도 그 장자방을 어, 데려다가 피살시켰습니다. 예. 자기 자손들에게 또 어, 악영향이 미칠 것 같아서. 그래서 이 책을 뺏고 사람은 없는 속에서 풍수라니까 또 안 맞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것이 소문이 나기 시작한 거예요. 왕실에서부터 이제 이런 음, 조상의 미호가 좋으면 자손이 잘 된다라는 그 소문이 일파만파 전국에 알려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 그 황실에서도 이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어, 풍수라는 것이, 조상의 미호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이 이제 알려져서 너도나도 조상의 미호를 명당을 찾으러 다니고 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시 황실에서 앞으로 이 조상의 묘, 이 풍수를 명당에 쓰는 사람은 부족을 멸한다라고 명을 내렸어요. 그리고 이 풍수를 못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일파만파 전국에 알려지면서 이 소문이 우리 한국에도 들어오게 됐고 당시에 일본에도 들어가게 됐다는 겁니다. 이 풍수지리가. 그래서 우리 한국에 그때 천오백 년 전에 들어와가지고 시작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풍수지리가 최초에는 중국에서 이천백 년 전에 시작이 됐다, 발원됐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민족에게는 천백 년 전에 도선국사가 풍수를 시작을 한 거죠. 그러나 우리 도선국사도 어떤 근원을 중국서 공부해 온 분에게 사사받았다 그래요. 그래서 도선국사가 그거를 가지고, 그거를 가지고 이 풍수를 하기 시작을 해서 그때 당시에 부모와 자식은 같은 물체로서 기가 통해서 영향받는다라는 것을 이제 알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풍수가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고, 이 풍수가 대단히 어, 그 위대한 학문이다라는 걸 밝혀낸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이 도선국사 풍수지리가 지금까지 후계자 단 한 사람에게만 구전으로 극비 전수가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삼십사 대 도선국사 삼십사 대 전수자가 된 거예요. 도선 풍수를 제가 이제 전수받은 거예요. 우리나라 정통 풍수를 제가 전수받아가지고 공부를 해보니까, 연구를 해보니까 위대한 연구가 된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강의하고, 어, 각 언론이나 방송에 논리 피듯이 이러한 엄청난 것을 제가 다 밝혀내게 됐죠. 어쨌든 이와 같이 우리나라는 천백 년 전이라고 그러고, 어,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역사학자들에 또 따르면, 어, 오천 년 전에 우리 단군부터 시작이 됐다. 풍수지리학이 그때부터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있었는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그러나 우리 역사학자들은 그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최초 발원지다. 풍수학의 발원지다. 오천 년 전이니까 중국에는 이천백 년 전이고, 그러니까 그렇게 말은 주장을 해오고 있는데, 자, 그러면 제가 이 풍수를 연구해 보니까 뭐라고 발원 시기가 언제냐라고 저한테 묻는다면 저는 뭐라고 얘기할 거냐면, 풍수의 발원 시기는 인간이 발생될 때부터 시작이 됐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 인간이 발생한 것도 자연에 의해서 모든 음양, 오행, 이치가 자연이 다 만들어진 상태에서 인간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 풍수지리학은 그때부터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뭐 오천 년이니 이천 년이니 따질 필요가 없어요. 이건 제 얘기가 정확할 수밖에 없어. 왜냐? 우리 인간은 자연을 활용하고 살잖아요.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인간의 운명이 다 자연에 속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연이 발생됐을 때에 인간이 발생했기 때문에 바로 이 풍수지리학은 인간 발생된 때부터 시작이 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정확하게 맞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뭐 어디가 몇 년이고 주장할 이유가 이제 없어진 겁니다. 당연히 우리 인간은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이렇게 살아오고 앞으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풍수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풍수 원리를 확실하게 밝히고 보니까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우리 풍수 공부하는 사람들은 이것만을 알고 해야 돼요. 인간이 발생했어부터 풍수는 발원됐다. 아, 어느 나라든지 마찬가지예요. 어느, 어, 어. 그러니까 어, 누가 물어도 자신 있게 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우리나라 풍수하는 사람들이 뭐 이만 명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각 대학마다 평생교육원, 사회교육원에서 풍수를 공부, 어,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보면 풍수지리 박사, 어?
교수 다 그런 사람들이라고 그러는데 과연 풍수의 발원 시기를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거를 모른다면 교수니 박사니 이건 다 허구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풍수의 근원을 모르고 가르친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늘날까지 이 풍수지리가 엉, 어, 학문으로서 정립이 안 됐기 때문에 이 풍수지리 학자들이 이걸 밝혀내고 풍수가 왜 과학인지, 사람한테 어떻게 영향 미치는 건지, 풍수의 결론이 뭔지 이걸 다 밝혀냈어야 되는데 학자니 교수니 박사니 하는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엉터리다 보니까 이 풍수를 미신화된 겁니다. 미신. 확실하게 이걸 과학적으로 설명을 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뭐, 뭐 박사니 교수들이 이런 원리를 알고 하느냐 이거예요. 모른다 말입니다. 그러면서 산이 어떻고 어떻고 이거 수박 겉핥기식이에요. 근원을 모르고 하는 놈의 일이 뭐 제대로 될 리가 있습니까? 말이야. 이게 저, 저 하나님 믿으면 된다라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 하나님 믿어서 뭐가 되는 거예요? 어? 뭐 때문에 하나님이 믿어서 어떤 과정을 통해서 내가 영향을 받는다, 내가 어떤 구원을 받는다라고 해야 되는데 믿으면 된다라는 그 자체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 이렇게 풍수를 가르치니까 오늘날 풍수가 미신이다, 뭐, 어? 엉터리다, 풍수학자를 우습게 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걸 확실하게 풍수의 이치를 발표했다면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풍수하는 사람부터 이 발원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풍수 근원이 뭔지 이것을 제대로 공부해서 앞으로 어, 풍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어, 어쨌든 오늘 주제는 풍수의 발원은 언제부터인가 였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